저희가 여기다 넣으면 4분 30초 이 정도면 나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씩 더 얹어드려요. 치즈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 월 3,000에서 3,500? 작년만 해도 경기가 좋을 때는 4,000도 찍은 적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피자먹다 병점점 점장 최지영입니다.
오픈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11시 오픈이에요. 전날에 소스나 도우 준비는 다 되어 있고요. 신선해야 좋은 것들을 아침에 잠깐 준비하면 돼요. 하나는 피자먹다 광고하고요. 하나는 유튜브 틀어놔요.
복장은 집에서 입고 오시나요?
괜찮은 복장이라서 입고 다녀요.
그럼 오픈 준비할 때 어떤 걸 하시나요?
저 이제 기름 켜서 온도 올려야 되고요. 한 10분 걸려요. 어제 설거지한 거 필요한 물건들을 앞에 진열해요.
홀 매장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잖아요. 병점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고 이런 게 생겼구나 홍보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피자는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잖아요. 꼭 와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 포장하러 오셨다가도 테이블 보고 먹고 가도 되는 매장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매장이 있는 게 훨씬 좋죠. 전날에 준비해놓고 가는 것들도 있고요. 신선 제품 야채나 양송이 같은 것들은 오늘 아침에 준비를 하죠. 본사에서 다 제공해주는 것들이고 수요일이라 물류 주문하는 날이라서 오늘 물류 주문하면 돼요. 본사에서 직접 배달을 해줘요. 가장 저렴한 단가로 주는 것 같아요. 따로 준비할 게 야채 종류밖에 없어요.
지금은 어떤 거 준비하시는 거예요?
비프 스테이크에 들어가는 양송이 준비하고 있어요.
이건 어떤 표인가요?
재고를 보고 발주서예요. 부족한 부분을 넣어야 돼요. 넉넉하게 4개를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포스기를 바로 안 켜셨는데 지금 켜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11시 오픈이라서 한 10분 전에 포스기 켜고 전날 리뷰 확인하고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자동으로 오픈이 돼요.
그 시간에 바로 배달시키시는 분도 있나요?
바로 들어올 때도 있고요. 보통은 점심시간쯤 제일 많이 들어오기는 해요. 저녁에 야식, 피자랑 맥주도 많이 나가요. 20개씩 이렇게 통에 넣어놨는데 본사에서 보내주는 도우에다가 직접 숙성시켜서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어제 만들어 놓은 숙성된 도우를 지금 꺼내놓는 거예요. 도우 만드는 것만 해도 힘들겠다라고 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면 손에 익어가지고 이제 도우 만드는 건 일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피자가 만들기가 쉽고 빠르고 한 번 넣을 때 몇십 개씩 넣을 수 있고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아요.
병점점으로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병점에 살고 있기도 하고요. 우리 병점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아이템이었고 한 조각씩 포장돼서 나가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느꼈고 배달하시는 분들도 엄청 여기 많이 사는데 1인 가정이 되게 많아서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교회나 단체, 삼성 반도체나 야구부, 학교 이런 데서 단체 주문도 꽤 많이 들어요.
청소는 얼마나 자주 하시는 거예요?
영업 끝나고 한 번 하고요. 출근해서 있나 싶어서 한 번 더 하는데 아침엔 별로 할 건 없어요.
덜 쓸린 게 있나 보는 거고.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을까요?
웅진 싱크비 국장을 한 14년 정도 했어요. 아이들에게 독서 교육하는 선생님들을 교육하는 <laughs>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만뒀고, 옛날에 수석국장 할 때보다 스트레스가 덜해요. 그때는 영업 조직이다 보니까 매일 0으로 시작하고 영업을 해야 된다는 압박이 있었는데 내 가게고 한 만큼 가져가는 거니까 스트레스가 좀 덜하더라고요. 들어가는 돈도 많지 않고.
맛이 몇 가지 정도 있나요?
20가지 정도. 자주 나가는 토핑은 위에 올려놓고요. 가끔 써야 되는 토핑들은 밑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비프 스테이크, 불닭, 파인애플, 새우.
지금 주문이 들어온 건가요?
네.
지금은 어떤 피자 만들고 계신가요?
지금은 sweet 고구마라고요. 고구마 피자 만들어요. 다 만들었어요.
끝난 거예요?
정해놓은 온도가 있어요. 온도가 다 됐다고 신호가 오면 저희가 여기다 넣으면 4분 30초 이 정도면 나와요. 만드는 게 굉장히 쉬워요.
오늘 계속 주문이 들어오네요.
<laughs> 피자 2개 사이드 2개.
이번에는 몇 판인가요? 이번엔 또 얼마나 걸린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나가나요?
페퍼로니, 콤비네이션, sweet 고구마, sweet 불고기 제일 잘 나가고요. 새우 들어간 피자 종류들도 다 잘 나가요. 11.
11요. 여기 주변에 상권이 어떻게 되길래 11개씩 들어오나요?
저희가 단체가 교회도 많고 학교도 많고 관공서에서도 많이 주문을 해요. 단체 재주문도 많아요. 삼성 반도체에서도 많이 하고 병점성당, 이산성당, 호산교회 이런 데서 많이 주문해요.
단골도 많으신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지나다니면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주문을 하고요. 학생들은 이제 하굣길에 많이들 오고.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Mac and cheese 신상품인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소분해 놓은 감자튀김이에요. 5분 있다가 이제 소리가 나면 제가 건지면 돼요. 그냥 치즈 피자만 해도 한 컵씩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씩 더 얹어드려요. 치즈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 맛있게 드세요. 손님, 피자 나왔습니다. 수고하세요.
혹시 월 매출은 어떻게 되시나요?
월 3,000에서 3,500? 작년만 해도 경기가 좋을 때는 4,000도 찍은 적 있어요.
순수익은 어떻게 될까요?
25%에서 30% 되니까 800에서 1,000 정도?
본사에서 떼가는 게 많이 없나요?
많이 안 빼가요.
혹시 여기 몇 평 정도 되나요?
13평 정도 돼요.
주방은 몇 평이고 홀은 몇 평이에요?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절반 절반. 출근하면 제가 컴퓨터 켜고 리뷰하긴 해요. 피자 자주 시켜 먹을 것 같네요.
맛있어요? 두툼해서 식감도 좋고 오랜만에 잘 먹었습니다. 와, 미쳤어요. <laughs> 개 맛있어요. 이런 거.
오늘 이렇게 촬영하셨는데 인터뷰 하시느라 좀 바쁘셨을 것 같아요.
네, 말하려 피자 만들려 조금 바빴어요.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런 것도 재미있었고요. 보는 것만으로는 저희 피자 먹다에 맛있는 피자를 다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오셔서 드셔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단골분들한테 늘 감사하죠. 늘 힘내라고 리뷰에 달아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려요. 송산교회, 여기 병점 성당, 기산성당, 야구부, 삼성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재주문해주세요. 피자 먹다 전국에 많으니까 피자 먹다 사랑해주시고 직접 매장에 오셔서 드시면 따끈따끈하게 드실 수도 있고 저렴하게 드실 수도 있어서 꼭 한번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피자 먹다 많이 사랑해주세요.